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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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요?
안 먹을 거면, 아니, 더 따라. 그리고 안 먹을 거면 그냥 올라가서 자.
아, 그러니까 어 맞아. 술 못 먹겠으면 그냥 올라가서 자면 됩니다.
어, 안 먹, 올라가고 자. 아니, 그러면 되잖아.
올라가서 자면 됩니다.
먹을 거예요.
먹고 또 받아.
아, 아, 그럼 빨리 따라줘, 빨리 따라줘, 그럼 빨리 따라줘.
먹고 또 받아. 먹고 또 받아, 그럼. 아니, 안 먹을 거면
음,
야!
올라가 자. 어.
받아. 먹을 거야. 그러니까 받아.
아, 관여하지 마. 어?
아니야, 오!
관여하지 마.
지우 서은 체인지.
싫어.
아, 씨, 너가 싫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바꾸세요, 일단은.
나와, 이씨.
자리를, 어, 자리를 일단 살짝 빨리 바꾸세요. 음, 너 그런 거 하지 마.
나.
아,
너 네 인생을 챙겨. 너가 잘 되고 나서 동생들한테 훈계해. 너도 뭣도 아닌데 네가 막 뭐라고 하면은 쟤 뭐라고 생각하는 줄 알아?
저 또 어이없네, 씨.
그래, 미친년 지랄하네.
와.
그렇게 생각해.
됐네요.
그러니까 좀 제발.
아, 이거, 이게 내 거네.
어.
옆에 자리도 못 지키면서 저런 생각하는 거야?
아이 시끄러. 그냥 너 너 너나 잘 챙겨.
그러니까.
음.
한 입 드세요. 아니.
어?
하나, 하나 더 먹어.
뭐 연습하세요?
응? 응?
아, 그럼 내
어, 어! 아!
아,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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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이런 모습 처음 보네.
아, 죄송해요.
지우가 일부러 손 소독해주네.
아, 역시.
어? 그치? 어?
한번 웃어주시지 참.
오늘 오늘 좋은 손 잘 쓰라고. 어?
근데 오빠 손 어디 쓰려고?
어?
아, 쓸 때 많겠죠.
손 어디 쓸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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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때가 많지 밤새.
어디 쓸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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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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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꼬집어?
어디 쓸 건데? 꼬집은 게 아니라 어디 쓸 거냐고.
어?
어디 쓸 거냐고.
어, 야, 사광아, 얘 왜 이래? 어? 어?
어디 쓸 건데, 오빠?
어, 야, 사광아, 얘 왜 이래? 아, 아, 아! 아, 왜 꼬집어?
안 꼬집었어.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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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진짜, 진짜 약간 뭐라는 줄 알아?
아, 좀 너무 심하다. 지가 이렇게 잘못한 거를 왜?
똑똑 지우 삼십 분 휴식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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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섭이 시간 체크 잘해라.
분?
음, 음, 음. 일단, 어, 그냥 블랙 시켜.
안녕. 근데 우리 너무 즐겁다.
음,
나 솔직히 남자 둘에 여자니까 조금 행복하긴 해.
음.
어?
언니, 우리 다 질투 없어.
너는 나한테 말 걸지 마.
아, 또 그렇게, 어? 인격적으로 그러지 말고.
오빠도 말 걸지 마. 오빠는 진짜 개 같은 새끼야. 내가 진짜 좋아했는데.
아, 그러니까 너, 너가
음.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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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너 좀
오.
지우 누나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역시 서울대가 일 등을 놓칠 리가 없네요.
미안한데
만족하세요?
여기 예, 여기 정말 힘든 곳이네요.
예? 예? 아, 당연히 힘들지.
<laughs> 여기 진짜 힘든 곳이네요.
어?
어?
어? 아, 또,
어, 야, 의자 여기 있어.
아,
어, 저, 또 왔죠,
응.
아, 아 저기 저기
또.
응.
저기.
아주.
쉬고 끼적끼적 내려와가지고 내가 마지막에 히어로다 이럴 것 같아가지고
괜찮네.
지원 멤버랑
나는 그런 걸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야. 나중에 쉬는 애들이 내려와가지고 내가 최, 최종 히어로다 이런 거 보면 솔직히 피가 솟구쳐.
아, 저,
넌.
이거 몰라가 다 꺼져나와. 이렇게 살살 해줬어, 이 집안이.
뭐?
아,
야, 너 근데
와, 씨발 얘는 여기 뭐 무슨 어디 일본 뭐 어디 뭐 뭐 어?
아니, 아, 아까는 근데 분위기가.
아, 뭐 온천 여행 왔니? 아, 좀 얘는 약간 미친 애 같아.
돼.
뭐 제주도 여기 뭐 무슨 한라산 왔다고 해서 뭐 여기 온천인 줄 알아 뭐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다들 추워 보이길래.
누가 추워 보여?
아니, <laughs> 그래.
나 존나 더워 뒤지겠어.
아니, 말고.
그래요.
아, 그래, 맞죠.
음, 어?
괜찮으세요? 응.
어?
예?
오빠는 금강불개야.
아, 그쵸? 아.
아, 어?
어.
아, 아, 씨발 또 장 피네.
좋네. 예.
어? 음. 야, 강사강아 이게 맞냐? 어? 아니 강사강아, 이 새끼야 내가 어디까지 이해해야 되는 건데 너 봐서.
그래요?
어? 너 오늘 엠브이피라 뭐 근데 김지우? 꼬장 내가 왜 받아줘야 되는 건데? 서봐, 너 뭐 형 성질 모르냐? 어?
응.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 씨발 그냥 왜 이렇게 오늘 주제들 모르고
제, 제, 죄송합니다.
오늘, 어, 많이, 많이 취했어.
나대? 어?
아유.
아, 아, 저 죄송합니다.
아니 걔 좆같은 거 그냥 뭐 성질대로 해야 돼 말아야 돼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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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참아주세요.
아유, 아유, 오빠, 뭐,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
아 진짜 여러분들 이건 아니잖아요.
어, 이 모래 앉으세요. 제가 마사지 한번 또 이제 마사지.
예? 아 희우 뭐 하는 거야?
아, 그럼 저는 경락
제가 이제 마사지.
어?
마사지.
아 노세요 노세요.
아, 제, 제가 마사지 또 이게
네.
예?
끝내주죠 또. 어.
아,
근데 팔을 이렇게 얇으신가?
예?
아, 음,
아, 팔이 그 근육이 지금 압축 근육이.
음.
음.
아니 근데 지우야, 오빠 오늘 솔직히 잘못한 거니? 어?
없죠. 오빠가 지금 여태까지 남아 이거 다들 자빠져 자고 자빠져 있는데 오빠가 아니었으면 지금 아주 잘못됐어 지금. 응? 오빠 아니었으면 얼마 어떻게 됐겠어? 지금 얼마나 힘들겠어. 나도 눈물 나 지금.
아 오빠 진짜 억울해. 어? 씨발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건데.
그러니까 오빠 아니었으면 지금 어떻게 됐겠어 방송이.
근데 얘 오빠 누구한테 위로받아야 돼?
똑똑똑 강.
아유 진짜 눈물 나 이거. 얘들아 이거 알아줘야 돼. 야, 나도 이제 다들 나한테 화가 많아. 어.
어?
다들 여기서 죽여!
너한테 화가 뭐가 있...
막 방에서 죽여! 뭐 이러다가 다들 막
야, 근데 희우야, 너 냉정하게 생각해봐.
응.
오빠는 어제도 밤늦게까지 술 먹고 나는 지금도 이렇게까지 막 먹으면서 해. 애들은 이게 당연한 거야. 그냥 너처럼, 그래, 너처럼 뭔가 막 이제 뭐 이렇게 해주길 바라고 뭐하고 그게 통하겠냐고.
인간보다 방송이지.
오빠는 언제 내일 모레 죽을지도 몰라.
아 오빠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난
아니
아
진짜로.
막말로 오늘 이거 먹고 방종하고 뒤질 수도 있어.
진짜로.
나는 목숨 걸고 방송하는 사람이야.
어 맞아 맞아 진짜.
어? 아, 진짜.
와, 데드하우스가 역행분들한테 해당되는 말이 아니에요.
음? 음. 어?
예. 예?
오빠 여기 앉을래?
어. 아, 그래도 돼요?
오빠 여기 뭐, 뭐 묻었어.
아, 예, 제가 글로 갈게요.
오빠 여기 이거 이거. 아 진짜 입에도 묻히고 먹어 진짜로.
어.
아.
나는 고졸인데.
오빠?
어, 난 검정고시.
어 검정고시면 뭐 공부했네.
아, 나 외국 살다 오다가 검정고시 받았거든. 어.
오, 뭐 그게 중요해? 그게 중요해? 요즘 시대에 그게 중요한 거야?
너한테 중요할 것 같은데.
아니야, 나한테 안 중요해.
아, 그래?
응.
그러면은 그거 아니라도 이십사 시간 방송 같이 할 수 있어?
야, 나 꼴등할 수 없잖아, 오빠.
아, 만약에 하게 되면.
아, 그러면 뭐 그 정도는 뭐 어렵지 않지.
어. 아, 아, 형님 오십니까, 형님? 어서 오십시오.
아유, 아유,
네, 아니, 근데 섭이 간만에 신났네? 어?
아, 형님. 저는 형님 항상 존경합니다.
음. 네, 오빠, 응.
개새끼가 이거 아주.
따봉.
어?
아유, 따끈따끈하네.
<laughs>
응.
음.
오빠 담배 이런 거 안 피고 싶어요?
어?
제가 오빠 담배 필 때 또 할 곡이 있어.
어? 어?
아, 지금 이 분위기에 하나 듣자.
어, 들어보고 싶긴 하다.
아, 하나.
하나 듣자.
저 바이올린 저기 있다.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
서봐!
예.
남자 비제이는 너밖에 없다, 임마.
아, 죄송합니다, 형님.
너, 너밖에 없다.
제가 죄송합니다.
너밖에 없어. 너밖에 없어.
아, 제가 죄송합니다, 형님.
너밖에 없어. 가마!
예, 죄송합니다. 제가 잘해서,
잘, 잘하자. 어?
제가 잘해서 형님한테 도움되는 사람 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잘하자. 음.
죄송합니다, 형님.
따라!
예!
따라, 따라. 음.
피해야지.
아하.
어, 오빠가 말하면 다 하죠.
아니 저는
음.
제가 바로.
들을수록 이렇게 죄책감이 드는지 제가 죄책감이 드는지.
어? 죄책감이 왜 들어?
아니 너무 꽁으로 들고.
너는 임마 죄를 많이 들어서, 어, 죄를 많이 져서 그렇지 임마.
아.
씨발년들이 왜 이렇게 나를 갖다가 친해지면은 왜 내 면상에 손을 대? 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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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형님 그 생각 잊고
어.
어?
일단 한 잔 한 번 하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왜 그러는 건데 대체?
뭘 잘못하셨다고?
그러니까 저는 오빠 얼굴 잘못 얼굴 건들 생각 하나도 없어요. 저는.
아 형님 뭐. 아 형님.
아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제가 잘 됐으면은 제 앞에서 아까 죄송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대체 왜 맞아야 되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요.
제가 왜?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오빠가 지금 클래스가 어떤데 맞을 때가 아닌데 이게 뭐가 잘못됐어.
여러분들 딱 이거 하나만 생각해 봅시다. 제가 이게 처음 만든 방송을 우리 재윤이가 봤다면.
아, 아, 아,
아, 진짜 너무 그건 진짜 가슴 아파 진짜로.
재윤 마만 합시오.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재윤이 그만하고.
똑똑똑 조용.
와, 마.
오, 오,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근데 사라야, 아 좀 사라 좀 약간 내 맘 많이 몰라주네. 아니 근데 사라야, 지우 오늘 많이 오버했잖아. 어?
맞긴 해요 아까.
지가 뭐나 된다고 씨부레 뭐 내 어, 볼을 건들고 뭐한, 뭐하고 좀 심한 건 심했잖아 사라야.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임마.
맞대, 맞습니다.
너가 딱 얘기해야지.
그거는 맞습니다.
어 뭐라? 어? 어, 너가 임마 좀 중심 잡아주고 뭐하고 이래야지 임마.
음,
어 너가 막 안 그러면 뭐 내 방송 나 뭐 맨날 뭐 두드려 쳐맞아야 되게? 어?
와 원래 빵빠레 울렸을 때 그냥 임의롭게 넘어가시는데 많이 울컥하셨나 보네요. 형님도 맞긴 해요.
그러니까.
아 형님! 형님! 아 진짜 죄송합니다. 부족해서 형님 아 진짜 아니
아, 오빠 진짜 내가 가슴이 아파 진짜로 이거는.
아니 진짜 아 아니 아니 아 형님들 최고령자가 이때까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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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니까
술 계속 먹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뭔가 잘못됐어요.
이게 말이 돼요?
이제 다들 맞춰가지고 어 위에 가면 가가지고 다들 마탱이 가가지고 다들 자빠져 자빠져.
최고령자가 술 속도도 맞추고 용량도 맞추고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속상하실 만하죠. 아 형님. 그럼 막자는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뭐.
광우 형이 없었으면 이 자리도 없어요.
아, 맞지.
그럼 막자는 광우 형의 건강을 위하여 한잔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씨, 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누구를 위하여 할까요?
아, 우리 재은이 새엄마 위해서. 응?
있긴 있음?
응?
음.
조만간 있겠지.
제가 열심히 옆에서 제, 제가 재현이 잘 키울 자신 있어.
어?
어? 그럼 뭐 새엄마 하신다 이런, 그럼 결혼, 재혼.
시끄러워. 아, 제가 오빠 제, 잘 키울 자신 있다니까.
<laughs>